오늘 은혜 받으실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전서 사 장 일 절에서 오 절 말씀입니다. 고린도전서 사 장 일 절에서 오 절 말씀입니다. 우리 성경을 보시고 또 스크린을 보시고 같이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람이 마땅히 우리를 그리스도의 일꾼이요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로 여길지어다. 그리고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니라. 너희에게나 다른 사람에게나 판단받는 것이 내게는 매우 작은 일이라. 나도 나를 판단하지 아니하노니 내가 자책할 아무것도 깨닫지 못하나 이로 말미암아 의롭다 함을 얻지 못하노라. 다만 나를 심판하실 이는 주시니라. 그러므로 때가 이르기 전 곧 주께서 오시기까지 아무것도 판단하지 말라. 그가 어둠에 감추인 것들을 드러내고 마음의 뜻을 나타내시리니 그때에 각 사람에게 하나님으로부터 칭찬이 있으리라. 아멘. 오늘 저는 이 말씀에 의지해서 우리 맡은 자에게 구할 것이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세상에는 모든 교회가 우리 헬라적 이런 가치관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그 의미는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지식과 학문이 많아짐으로 인해서 그것을 기준으로 인간의 삶을 우리 유추해내려고 하고 거기에서 판단이 이루어지고 그걸로 인해서 교회 운영도 하려고 하는 그런 모습들이 많이 있습니다. 우리 교회, 우리 사도 바울 시대에 고린도 교회가 아주 특징적으로 그런 게 많았죠. 복음 사역자들을 세상 기준으로, 세상 조건으로 우리 판단함에 따라서 당을 짓는 일이 생겼고 분리함이 생겼고 분열의 위기를 겪었던 그런 교회가 이제 고린도 교회였죠. 이 세상에는 모든 교회들도 현 시대에 비슷한 모습의 양상으로 이렇게 흘러가는 것을 봅니다. 그러나 오늘 이 사도 바울의 이 복음 사역자들에 대한 말씀을 하는데요. 바로 그리스도의 일꾼이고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로 여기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리고 모든 판단은 하나님께서 하신다는 거예요. 우리 인간의 최종적인 판단은 다 하나님이 하십니다. 그런데 인간의 잣대로 판단하지 말라는 그런 말씀이죠. 여러분, 인간적인 판단은 하나님께서 허락하시지 않습니다. 다만 기도를 해주시면 더 좋다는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은 이 맡은 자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다, 이 내용입니다. 우리 일 절 말씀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람이 마땅히 우리를 그리스도의 일꾼이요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로 여길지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래서 우리라는 뜻은요, 삼 장에 나와 있는 우리 바울을 말하고 아볼로를 말하고 우리 게바 베드로를 말합니다. 아볼로는 성경학자였습니다. 우리 사도 바울이나 우리 베드로는 어떤 사람인지 잘 알죠. 여기 이런 이 분들이 복음 전도자들입니다.
예, 이때 당시에는 아, 복음 전도자들이 이렇게 정해져 있죠. 지금 시대는 또 좀 다른 개념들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평신도도 나가서 훈련받고 복음을 전하고 선교지에 나가서 선교도 하고 어, 여러 가지 일들을 다 감당하죠. 그런데 이런 사람들을 하나님의 동역자들이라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여기서 바울은 예, 말씀을 맡은 주의 종들을 그리스도의 일꾼이요 그리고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로 여길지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그리스도의 일꾼이라는 이 뜻은요, 일꾼이라는 뜻은 예, 그리스도께서 주신 사명을 위해 부름받은 사람들입니다. 아, 대부분 다 우리 목회자들을 말하죠. 근데 일꾼이라는 개념을 보면은요, 좀 섬찟합니다. 일꾼이라는 개념은 휘페레타스라는 말로요, 예, 아주 배 밑에서 노를 젓는 노예를 말합니다. 여러분, 배를 젓는 노예라는 그 의미를 가질 때는 그 말의 뜻이 잘 맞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한 배가 움직일 때 누구에 의해서 움직일까요? 노 젓는 사람에 의해서 움직여집니다. 예, 그런 관점에서 보면은 예, 우리 목회자라는 이 개념은요, 이를 노를 저어서 이 방향성이 하나님께 뚜렷하게 하는 이런 사람이다라는 이런 개념을 갖게 됩니다. 아, 그 다음에 이제 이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다. 그러면 이 말씀은 복음의 비밀, 계시의 비밀을 맡은 자다라는 이런 의미로 우리 생각할 수 있는데요. 초대교회 때는 교회 규모가 아마 적었던 것 같습니다. 우리 안디옥 교회 같이 예루살렘 교회 같이 규모가 커다란 교회도 있었지만 대부분 이제 사도 바울이 가서 나가서 복음을 전했던 교회들은 규모가 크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그 비밀을 맡은 자들이 무엇을 다 감당했냐면요, 교회 운영을 감당했고 그리고 교회의 제반 모든 관리들을 다 감당했습니다. 바로 이런 의미가 바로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라는 의미입니다. 일꾼이라는 의미는 바로 이렇게 노예의 신분적인 이런 말로 표현을 했지만 아, 여기 맡은 자의 개념은 이 공동체 전체에서 위엄과 권위를 나타내는 이 동시적인 말, 아주 가장 밑에서부터 헌신하고 충성해야 되는 이런 말씀을 든 사람들, 그리고 또 그 중에도 하나님의 권위가 있는 교회를 치리하고 다스리는 이런 권위까지 갖춘 사람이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 우리가 이제 이 시대 우리 교회 운영하는 이런 모습들을 다 보지 않습니까? 아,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예, 모든 평신도도 훈련받으면 예, 복음을 전할 수 있다, 말씀을 전할 수 있다. 그리고 선교지에 나가서 우리 선교사 역할을 합니다. 이 평신도 선교사가 우리 구십 퍼센트가 넘는다고 합니다. 실제적으로 어, 우리 정식적으로 우리 목회자 훈련을 다 받고 나가서 선교사 훈련을 따로 받고 나가시는 분들은 우리 특별히 있긴 하지만 평신도 선교사보다는 훨씬 적다는 그런 이야기죠. 그러니까 현재의 개념은 옛날 바울 시대의 개념보다는 좀 다른 양상이죠. 어, 이런 모습으로 이제 전도자가 생기고 평신도 선교사가 생기고 또 우리 복음을 전하러 나가는 우리 성도님들 보면은 이 복음 전도에 대한 훈련을 갖추고 나가기 때문에요. 어, 우리 일반 사람과는 다르죠. 그리고 우리 교회 체계에 운영하는 것을 보면은 우리 이제 좀 전에 이 복음의 비밀을 맡은 자가 교회 운영이나 모든 교회 전반에 갇힌 관리까지도 했다고 하는데 요즘은 장로님, 권사님, 안수집사님들 세우셔서 교회의 모든 제반의 운영을 다 하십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아, 우리 교회 이제 교회 관리가 일어나고 재정 관리가 일어나고 우리 또, 어, 우리 성도 인사 관리, 행정 관리, 선교 관리, 또 여러 가지 이 봉사를 주관해서 관리하는 이런 모든 것들을 우리 장로님들이 하시고 또 안수 집사님이나 권사님들은 거기에 중책에 맞게 이 교회에서 열심히 헌신하고 충성하는 일들을 감당하는 그 역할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 맡은 것은 이 맡은 것은 이 복음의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의 속에 속한다는 거예요. 어, 이전과는 좀 다른 모습이죠. 그런데 중요한 모습은요, 이 하나님께서 일꾼을 세우실 때는 그 사람을 쓰시기 위한 계획이 있다는 거예요. 그게 중요한 겁니다. 우리 중직자로 세운 것도 기름을 부어 세웠기 때문에 여기에 해당이 된다는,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 같은 경우는 안디옥 교회에서요, 지도자들이 모인 가운데 어떻게 했습니까? 우리 기도했을 때 우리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워서 이 성령의 인도하심 따라서 선교사로 파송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 사도 바울의 일생이 우리 복음을 전하는, 그리고 그것을 통해서 순교까지 하는 이런 모습이 되지 않습니까? 이 세우시는 목적이 너무나 뚜렷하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것을 깨닫기 때문에 자기의 생명을 다해서 이 복음을 전하고 우리 선교하는 그런 분이 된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이를 위해서, 이를 위해서 사도 바울이 끊임없이 기도하며 이렇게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그 사명을 감당할 때 가장, 예, 우리 눈여겨봐야 될 것은 그때 당시에는 우리가 이렇게 비행기를 타고 차 타고 다니는 게 아니고 걸어 다녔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배도 있긴 했었습니다. 그리고 일 차, 이 차, 삼 차 우리 선교를 하시면서 수많은 교회를 세웠죠. 교회를 세운 그 교회들을 보면은요, 고린도 교회, 데살로니가 교회, 갈라디아, 에베소, 빌립보, 골로새, 라오디게아, 또 마케도니아, 로마, 또 그 외에도 우리 많을 겁니다.
그런데 다 걸어 다니면서 인간과 부딪히면서 때로는 옥에도 갇히고 때로는 매를 수없이 맞고 그리고 헐벗고 굶주리면서 그런 사역을 감당했다는 겁니다. 이게 무슨 의미입니까? 하나님이 택하셔서 세웠다는 그 하나님의 택하심 때문에 이 사명을 끝까지 감당했다는 겁니다. 생명을 다해서 감당했다. 이 의미가 다르지 않습니까? 잠깐 하고 한두 번 하고 아유 나 힘들어 하고 이게 끝내는 게 아니라 자기의 생명을 다해서 해는, 감당하는 이런 사역자였다. 복음 사역자. 이런 개념입니다. 기름 부어 세웠다는 것은 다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아무렇게 세운 게 아니고 또 성도들의 투표를 통해서 하나님이 이렇게 안수하심으로 우리 세운 이런 직분들은 바로 이런 충성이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 전에서 마찬가지죠. 이런 이 작은 일들에 충성해야 되는데 우리 잠시 후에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 하나님의 비밀인 이 복음 전도를 통해서 우리 전 세계 모든 사람들에게 구원을 받도록 하는 것이 우리 하나님의 계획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지금도 동일합니다. 마지막 시대는요, 이것이 더 뚜렷해야 됩니다. 이 그래서 복음 전도를 제가 자꾸 외치는 이유, 제 뜻이 아니고 성경에서 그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이 마지막 시대에 이 온 천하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라 하는 이 사명은 하나님께서 누구에게 주셨어요? 각 교회에게 주신 거예요. 세상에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은 이것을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교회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은 이런 성도에게 가능한 일이 바로 이 복음 전도입니다. 가까운 마을에 복음 전도하고 나가서 먼 곳에 나가서 이 선교하는 이런 모습들은 전부 다 하나님이 믿는 사람에게 주신 사명이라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우리 담대하게 이렇게 하나님을 의지해서 선포했던 것을 우리 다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이 복음 증거의 사명을 우리 잘 인지하시고 이를, 이를 잘 실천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두 번째는요, 하나님의 복음의 비밀을 맡은 자에게는 충성을 요구하고 있다는 겁니다. 우리 사 장 이 절 말씀입니다. 그리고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니라. 이 충성이란 말은요, 의미 자체가 아주 신실하다는 뜻입니다. 신실하다. 에, 우리 마음 중심에서부터 우리 그것을 감당하려고 하는 그 자세를 갖추는 이 신실함을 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일은 주의 명령에 신실하게 충성스럽게 감당해야 된다는 말씀입니다. 이 충성을 맡은 자에게 구할 것이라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맡은 자에게 구할 것. 그러니까 기도하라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 전에서 신실한 모습을 가지고 헌신하게 하옵소서. 이런 기도를 하라, 구하라는 그런 말씀이죠.
예, 사역에 여러분 많고 적음이 아니라 그 감당하는 자세 자체가 신실해야 된다, 충성을 해야 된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우리 마태복음 이십오 장 이십일 절에 보면은 이렇게 말씀하죠. 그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으매 내가 많은 일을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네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충성한 자에게는 특별히 이 하나님의 즐거운 일에 함께 참여하는 이런 놀라운 일이 있다. 여러분, 작은 일에 충성하시기 바랍니다. 이게 교회 일을 이렇게 한번 둘러보니까요, 작은 일이 뭔지 이렇게 생각나는 게 많았어요. 우리 주일날 아침에 일찍 오셔가지고요, 이 교회 뒤뜰 청소하는 거, 이게 작은 일이에요. 그런데 이거를 안 하면은요, 교회 환경이 지저분해져요. 우리 저 우리 <laughs> 우리 변장로님 주변, 우리 교회 주변에 화단 이 뜰에 잡, 잡풀 뽑는 거요. 이거 지극히 작은 일인데요, 잡풀이 자라면은요, 꽃들이 보이지 않습니다. 이게 굉장히 작은 일인데 그게 굉장히 쌓이면은 큰 일이 되더라고요. 하나님 전에 사랑하는 마음이 없이는요, 절대 할 수가 없습니다. 이 새벽, 이 주일 새벽에요, 아침 일부부터 나와서 차량 안내하시는 분들 보세요. 여러분, 차량 안내, 우리 한국의 대형 교회들은 차량 안내부터 시킨다고 합니다. 장로님, 우리, 우리 안수 집사님들 전부 다 차량 안내를 한다고 그러는데 차량 안내가 쉽지 않습니다. 이 우리 교회는 특별히 이렇게 입구에 들어오는 요 한정된 에, 이런 차 파킹장이 있지만 저 아웃사이드에도 있잖아요. 그런 곳에 사람이 서서요, 일일이 이 차량 이 파킹이 쉽게 해서 예배 생활에 지장이 없게 하는 것, 아니, 이게 작은 일인데요, 그게 큰 일입니다. 여러분, 이 어려운 사람들을 돕는 거요, 그냥 에이 하고서 쉽게 넘어갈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요, 그거 작은 일을 통해서 어려운 사람들은 아주 큰 힘을 얻습니다. 이게 작은 일에 충성한 효과잖아요. 효과입니다. 그리고 이 작은 일을 쭉 생각해 보면은요, 더 많이 있습니다. 요즘 이렇게 뭘 워커를 밀고 다니시는 어르신들, 우리 양로원에 가도 그렇고 우리 교회도 이제 그런 출입을 하지 않습니까? 그런 분들을 도와주는 거예요. 이런 걸음걸이가 힘들어서 워커를 민다는 자체가 걸음걸이가 안 돼서 보조로 밀고 다니는 거잖아요. 그런 분들을 도와주시는 게 작은 일인데 그게 하나님 보시기에 충성된 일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이제 안내를 합니다. 안내. 안내가요, 얼마나 귀중한지 모릅니다. 기쁨으로 할렐루야 이렇게 들어오는 분들을 환영하는 게 얼마나 이게 좋은 일인지요. 예. 그리고 이 계단을 올라갈 때 이 어르신들 좀 부축해 드리는 거, 이거 굉장히 예, 우리 작은 일 같은데요, 아주 중요한 일이에요. 특별히 믿음의 사람들이 할 때는 더 귀중하게 느껴진다는 거예요.
이런 작은 일인데요, 이것을 신실하게 충성스럽게 감당하는 거예요. 예, 그리고 복음을 전하고 선교지에 달려나가려고 하고, 그리고 우리 어려운 이웃이 있다면 달려가서 도와주려고 애쓰는 이런 모든 사람들이 그 마음속에 작은 일을 충성스럽게 여길 때 그런 일들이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달란트 비유에 보면은 예, 우리 두 달란트, 다섯 달란트가 나오잖아요. 이 이렇게 두 달란트, 다섯 달란트 받은 사람들은 예, 즉시 나가서 이 갑절에 이 배를 늘렸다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런데 여기에서 보면은요, 이 즉시라는 개념이 이 마음 자세가요, 내가 저것을 꼭 이루겠다는 이런 충성스러운 마음이 그 안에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갑절에 이런 우리 달란트를 남겨서 하나님 앞에 드려서 충성스럽다고 여기고, 그리고 그 결국은 어떻게 됐습니까? 하나님이 예비하신, 창세부터 예비하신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게 했다. 그런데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은 땅에 묻어뒀다는 거예요. 직분은 받았는데 아무 일도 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자신의 재능을 다 쓰지 않았다는 거예요. 조금이라도, 조그만 것이라도 하다못해 성전을 청소하고 백힘을 하고 쓸 수 있는 여력이 있어도 안 했다는 거예요. 그게 묻어두는 겁니다. 그런데요, 이 나중에 너는 뭐 했냐고 했을 때 한 달란트를 도로 땅에 파묻었다가 꺼내주는 이런 모습 속에는요, 바깥 어두운 데 내쫓겨서 슬피 울음이 있으리라, 이렇게 말합니다. 이것이 엄청난 차이잖아요. 작은 일에 충성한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과의 차이가 극명하게 달라지는 것을 봅니다. 이 충성이라는 것은요, 아주 작은 일에도 신실하게 대했을 때는 하나님이 그것을 충성되게 여긴다는 겁니다. 이것이 복음 증거에 하는 일이라면 더 큰 충성으로 우리 하나님이 우리 알아주실 겁니다. 여러분, 이 교회에서 직분을 감당하는 자세는 즉시 순종입니다. 즉시 순종. 이것이 충성하는 그런 모습이라는 거예요. 예, 교회 모든 직분자들이 주변에서 뭐라고 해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신 직분에 대해서 충성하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아, 그렇지 않으면은요, 게으르고 악한 종밖에는 될 수가 없습니다. 심지어는 사람을 자꾸 판단하는 자리에 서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거는 악하고 게으른 종입니다. 절대 인간적으로 판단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판단하십니다. 모든 기름 부은 자들, 모든 성도도 동일합니다. 하나님이 판단하시는 거지 사람의 판단을 받고 이래라 저래라 우리 휘둘리지 않는다는 거예요. 예. 그리고 어, 일꾼의, 일꾼으로서 가져야 될 자세를 한번 살펴보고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나를 판단하는 사람보다 나에게 직분을 주신 바로 주님을 바라봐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나에게 직분을 주신 분은 세상 사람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직분을 주셨습니다.
그것을 우리 생각해야 됩니다. 오늘 사 장 삼 절 말씀입니다. 너희에게나 다른 사람에게 판단받는 것이 내게는 매우 작은 일이라. 나도 나를 판단하지 아니하노니, 이렇게 말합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의 일꾼으로서 바울의 그 자세를 말하는 거지 않습니까? 바울은 자신을 위해서 어, 일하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만을 위해서 일하는 일꾼이라 그랬어요. 그러므로 나를 판단하시는 분 오직 하나님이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이 나를 판단하는 것은 전혀 관심을 갖지 않았다는 겁니다. 여기 보면은 그런 것은 매우 작은 일이라 내가 신경을 쓰지 않겠다, 신경을 쓰지 않아도 된다는 이런 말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택한 일꾼은 하나님께서만 판단하신다, 하나님께 맡긴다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아무리 작은 일이라도 최선을 다하라는 겁니다. 최선. 거기에 하나님의 은혜가 있고 하나님이 그 사람을 눈여겨보는 놀라운 은혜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이런 사람에게는 결국 하나님의 칭찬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 사 장 오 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때가 이르기 전 곧 주께서 오시기 전까지 아무도 판단하지 말라. 그가 어둠에 감춘 것들을 드러내고 마음의 뜻을 나타내시리니 그때 각 사람에게 하나님으로부터 칭찬이 있으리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하나님께 받은 사명, 이 직분을 충성스럽게 잘 감당해 달라고, 감당하게 달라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주변의 악한 말에 괴로워하지 마시고 또 나를 세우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우리 깨달으시고 날마다 순종하시고 충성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